지금 굉장히 빠르게 제가 드로잉을 했어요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제 사진을 가지고 약간 왜곡을 시킨 다음에 그리고 작품을 한번 해볼게요. 드로잉을 한 다음에 바로 외부는 지금 외곽은 다 제가 이제 색을 썼어요. 그리고 이제 얼굴을 색을 작업을 이제 해야 되는데 요거는 굉장히 빨리 끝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뭐 스케치도 따로 안 할 정도로 그냥 사진을 보고 바로 작업을 시작을 한 거라 뭔가 새로운 자화상이 될 것 같은데 제가 한 번도 시도를 해보지 않은 거를 지금 저도 하는 거기 때문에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색다르다는 생각은 들어요. 아까 드로잉 할 때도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, 지금 이제 여기 외부의 색을, 외곽으로 색을 칠할 때도 굉장히 뭔가 빠르고 강렬하고 막 이런 기분을 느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눈도 보면은 눈동자가 동그랗지 않고 제가 처음에 그랬잖아요. 약간 이제 사진을 왜곡을 시켰다고. 제 자화상이에요. 제 사진을 가지고 약간 이제 편집을 한 거죠. 그래서 좀 다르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약간 뭐 삐뚤삐뚤하게 해가지고 또 음명도 뭐 명암을 막 이렇게 쫓아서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뒤죽박죽 뭐 그런 어떤 형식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편집을 했기 때문에 그 느낌이 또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이제 따라 할 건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빨리 작업하는 거는 사실 아크릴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걸 지금 칠을 이렇게 검은색을 썼는데 바로 또 이 얼굴 부분에 제가 이제 다른 지금 색을 쓰고 싶은데 섞일까봐 조금 그래요. 그래서 이걸 또 마를 때까지 기다리기에는 뭔가 제가 지금 느끼는 그런 그 감정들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그림을 그릴 때는 아크릴을 쓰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는데 다음 시간에, 다음번에 이거 그릴 때는, 오늘은 여기까지 그릴 거거든요. 근데 다음에 그릴 때는 아크릴을 쓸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그게 훨씬 더 이 그림을 표현하는데 적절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필요한 부분에는 유화를 쓰고 또 그렇지 않은 또 아크릴이 필요한 부분에는 아크릴을 쓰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